안녕하세요. 이 비디오는 제가 목소리 녹음을 시도해보는 첫 비디오입니다. 점점 저의 비디오에 저라는 존재가 노출되는 비율이 꽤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하면서 점점 더 뻔뻔스러워진 이유이겠죠? 여러분들은 퇴근 후 어떤 시간을 보내시나요? 저는 다음날 수업 준비를 위해서 오늘 오바로크 작업을 다 해놓고 침대에 들어갈 거예요. 저는 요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 많은데요. 사실 저는 처음부터 가고 싶은 방향과 하고 싶은 게 명확한 편이었어요. 꽤 오랜 기간 이것저것 많은 걸 습득했다고도 생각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계속 제가 하고 싶다고 생각한 이 일을 꿈으로만 남겨둘 수가 없겠더라고요. 이미 오랜 시간 꿈으로서 간직하고 있었고, 이젠 정말 망하든 말든 이 생각들을 끄집어내 볼 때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이런저런 생각들과 함께 2024년은 저에게 아주 중요한 해가 될 거예요. 출근하고 퇴근하는 쳇바퀴 속에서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실현해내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까 하는 걱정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 안에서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있는 현실 속에서 머릿속에 있던 상상을 최대한 밖으로 끄집어내는 일. 그게 제가 2024년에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비디오에 담으려고 해요. 그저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 이 비디오의 대부분이 출퇴근하는 현실에 지고 있는 저의 모습이라도 좋아요. 아주 조금 이뤄냈다고 하더라도 기록한 사실에 대해서 그냥 스스로 대견할 뿐입니다. 어쩌면 2025년에도 이어서 작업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나아가려는 결의를 다진다는 건 오랫동안 머릿속에 있었던 걸 끄집어 볼 수 있는 희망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더 이상 머릿속에 넣어둘 수만은 없거든요.
야밤에 오바로크하는 영상을 핑계로 저의 다짐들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2024년을 어떻게 보낼 예정이신가요? 2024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참 빠른데 모두들 행복한 시간들만 보내길 바랍니다. 그럼 요즘 제가 자주 듣는 음악을 함께 들으면서 제가 오바로크하는 영상을 구경하시는 건 어떤가요? 무튼 항상 행복하시고 친구들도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그냥 한번 해봅시다. 모두들 안녕!
癖になったその苦味は甘さなどいいからと置いてきたよ。恋し激食らったその未来がいいんだよ。これはそうほろ苦い、あ苦い僕たちの望む愛やらの出口は消えることも見えることも忘れることもできぬようにほろ苦い、もう苦い僕たちの思う愛やらの未来は消えることも見えることも忘れることもできぬゆえに愛しいのさ。